사실은 굉장히 오랜만에 봐봐. 자기 예전에 막 그러다 꽂히는 거야.
자, 앞에 보세요.
기분 나쁘지.
얘들아, 이 문제를요, 그래프로 정확히 판단하면은 정말 빨리 풀리고 정말 쉽게 풀리는 문제인데 집중이 안 되면 큰일 나는 거야. 박살 나는 거야 그냥.
박살.
응? 개박살 나는 거야 진짜로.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점근선을 표현해 놓고 거기에 뭐가 대칭인지 한번 봅시다. 자, 너네가 처음에 배웠던 개형이 이런 개형이지.
재미없었어.
네. 기본 개형.
기본 개형이지.
네.
얘가 이 두 개가 점근선이잖아.
네.
점근선의 교점이 몇 컴마 몇이야? 0,0이지. 맞아?
네.
그리고 여기 원점에 대해서 얘는 어땠어?
대칭이고.
점 대칭이었지, 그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 대칭이었지.
네.
이해하냐?
네.
모든 점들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대칭이었지.
네.
그리고 y는 x에 대해서도 대칭이었지.
네.
이렇게 거꾸로 아니면 이렇게 거꾸로, 그지?
네.
맞지?
네.
예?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게 이런 거였어. 기본 개형 배울 때. 그러면 얘를 이동시켜보자 이거야. 자, 이동시켜보면은 A만큼 B만큼 이동시켰다 보자. 자, B고 A야? 여기 교점이 뭐니? 점근선의 교점이 A, B니?
A, B.
맞아?
네.
야, 그러면 이 직선도 똑같이 이동될까?
네.
이렇게 생기겠지. 그리고 맞니?
네. 네.
점근선의 교점이 뭐가 되는 거야? 대칭점이 되는 거지.
아, 네.
맞니?
네.
이해해?
네.
점근선의 교점이 뭐라고?
대칭점.
대칭점이 되는 거라고. 함수의 대칭점이.
어.
아, 난 네가 하는 말 모르겠어.
그냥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지? 이거 돼?
네.
잘 봐. 평행이동 배웠지, 니?
네.
맞아? 이렇게만 움직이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된 거야? 돼? 그럼 이게 점근선의 교점이 이렇게 옮겨와? 그럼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겠지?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직선들도 그만큼 A만큼 B만큼 이동됐겠지?
네.
이해해? 이해하니?
네.
그럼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이 유리함수가 대칭이고, 그 다음에 이 두 직선의 교점도 점근선의 교점이지.
네.
이 두 직선의 교점에 대해서도 대칭이고. 이해해?
네.
아, 그럼 적어놔.
점근선의
아, 이것도 좀 나와.
교점에 대하여
점근선.
대칭. 자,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 대하여 대칭.
어디? 뭐? 이거 뭐? 이쪽 페이지.
무진장 별표 200만 개.
너 이거 보는 게 저희네.
별표 200만 개.
망할 뻔.
200만 개 4로 나누면 몇이에요?
자, 됐죠? 아이씨. <laughs> 자, 그러면요. 확인을 해보자. 우리 점근선 구할 수 있지.
네.
얘 근데 분모의 x의 계수가 2네?
네.
마음에 안 들어.
안 나와요.
뭐로 나눠야 돼?
2분의 2, 아니 2로 나오고.
2로 나눠. X 플러스 2분의 3 맞나? 그래야? 2로 나누면 2분의 5 맞나? X?
네.
네.
3이요.
2로 나누면 3인가?
네.
분모 분자를 다 2로 나누니까 어차피 똑같은 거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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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가?
네.
여기까지?
네.
자, 분모 빵 되는 값 뭐야? 마이너스 2분의 3? 자, 마이너스 2분의 3 들어간다. 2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3이네? 그러면 4분의 15야? 마이너스 4분의 15?
네.
네.
맞니?
네.
그래야?
4분의 13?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
그리고 4분의 12 맞냐?
네.
그러면은 4분의 3인가?
네.
마이너스 4분의 3?
네.
그럼 정리해보면 y는 x 플러스 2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3을 분자에 쓰지. 분모가 빵 되는 x의 값을 분자에 넣어가지고 분자가 나오는 거잖아.
네.
그리고 요거 얼마?
2분의 5.
2분의 5지.
네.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여기에 빵 되는 x의 값이 뭐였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5고 그 다음에 2분의 5지. 점근선의 교점이겠죠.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이에요, 2분의 3.
2분의 3이요.
아, 어? 아, 그니까. 어. 자, 이렇게 되지. 자, 봐봐. 점근선이 마이너스 2분의 3이지.
네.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점근선이 2분의 5지.
네.
네.
여기가 2분의 5겠지.
네.
여기에 교점이 뭐야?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5지.
아니, 2분의 5.
네.
돼?
네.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지.
네.
AB 찾았네? A, B네?
네.
이해해?
아. 네.
별거 없잖아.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돼?
한번 가봤자.
자, 그러면 A 더하기 B를 구하래. A 더하기 B를 구하래? 이거 더하는 거지.
네.
더하면 2분의 2?
예.
네.
1? 맞아요?
네. 아무
자, 다음 거, 다음 거. 너 진정해. 봐. 앞에 봐. 자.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래.
아이고.
원래 기본 개형에서는 이 직선에 대해서, 아이고, 씨.
진짜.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었지.
네.
어? 이게 y는 마이너스 x였지.
네.
이게 평행이동 됐을 거 아니냐, 평행이동.
네.
맞니?
네.
자, 그러면
그럼.
또 어려워.
자, 분모 빵 되는 거 뭐야?
마이너스 2요.
또 그래프 그려줄 거야. 걱정하지 마. 자, 마이너스 2야.
네.
마이너스 2 들어가면 마이너스 6이야.
네.
더하기 4야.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야. y는 마이너스 2고 x 플러스 2인가?
네.
자, 요렇게 플러스 3인가?
플러스 3. 네.
자, 그럼 그래프 그릴 수 있지 우리.
네.
어디 잘 봐? 마이너스 2?
네.
마이너스 2? 아, 진짜 옮겨서 칠판으로 해주면 좋겠다. 원장님이 다 내 마음을 알고.
뭔 칠판이요?
그러니까 칠판.
아, 이거요?
어.
이거 아니야.
칠판이 더 불편하잖아요.
자, 마이너스 2는? 아, 수학은 칠판이 엄청 편해. 칠판이 너무 편해.
그만 드르륵 한번 보시면
왜요, 왜요?
칠판은 기본적으로 눈금이 들어가 있고요.
아,
그럼 원도 더 정확하고요. 그래프도 더 정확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돼. 드르륵.
마이너스 2면 음수잖아. 2 4분면 4 4분면. 근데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아, 이거 이렇게 그려지거든? 이렇게 일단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중요하지 않아. 왜? 이 교점에 대해서 이 직선하고 이 직선에 대해서 뭐라 그랬어?
대칭.
대칭이래 그랬지.
네.
맞지? 그러면 이 몇 컴마 몇인데 지금 점근선의 교점이 2, 마이너스 2,3이지.
네,
네.
마이너스 2,3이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2,3이 얘를 지나고 있지. 얘가.
네.
이 직선을 지나고 있지.
네. 대입해요.
지나면 위에 있으면
A,
네.
그치? 대입하면 3, 2 플러스 K지.
3은 2 플러스 K.
K 얼마야?
1,
1.
이러면 되지.
아.
그래프는 이해하라고 그린 거야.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풀어야 돼? 하고 풀어야 돼. 알지?
네.
그렇죠? 이 10초 넘어가면 안 돼.
헬카.
어? 어? 다시. 잘 봐.
아니, 내가 왜
너 지금 무서워.
이거의 교점을 구할 거야, 얘들아. 선생님 왜 구해야 돼? 기다려. 교점을 구한다.
네.
자, 교점을 구하면 x 플러스 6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지. 넘어가 2x죠. 넘어가 마이너스 8이지. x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지.
4겠지.
자, 마이너스 4 들어가면 얼마야?
2,
인 거지. 마이너스 4 들어가면 얼마야? 2지. 어차피 교점이니까 똑같은 거야, 점이. 그러면 요거는 기울기가 1이니까 양수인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음수인가?
네.
기울기를 1하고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인가?
네.
그럼 수직인가?
네.
수직인 기울기의 곱은 뭐라고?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
응. 일단 수직이야? 수직이야?
네.
자, 여기 점이 뭐라고? 교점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2라고? 자, 이 직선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그래서 이게 대칭이라 그랬지?
네.
대칭이라 그랬잖아.
네.
아까 봤잖아. 직선에 대해서 대칭 맞아요?
네.
그지? 자, 그런데 이거 봐봐. 이게 y는 2인 거지.
Y는 마이너스 3 거지. 아니, 뭔 소리야. X는 마이너스 3 거지.
네.
얘가 점근선이지.
네.
점근선의 교점이 직선의 교점이랑 똑같네요.
오.
맞아요?
네. X 플러스 4.
이해해?
네.
점근선 알았지?
네.
점근선 알면 뭐를 구할 수 있어? 식을 구할 수 있어. 그치?
아.
이해해?
네.
하면은 x 플러스 4분의 몰라. 관심 없어.
플러스 2.
더하기 2 맞니?
네.
요거 4 마이너스 4 들어가면 빵 되니?
네.
2 그대로 썼지?
네.
그러니까 얘가 빵이 아니니까 얘 빵이 될 수 없으니까 2보다 2는 아닌 거지, 그지?
네.
어쨌든.
네.
자, 생각해봐. 여기 마이너스 a 들어가면 빵 되지?
네.
그럼 x 플러스 a는 쓰고 마이너스 a 들어가면 마이너스 ab 플러스 3인가?
네.
그래 1분의 b니까 b인가?
네.
A 알았는데? A 알았는데?
아.
관심 없어. A 알았는데? A 얼마야?
아.
4.
4네? B는 얼마야?
2.
A는 2고, 4고 B는 얼마야? 하고 끝났네요.
쉽다네.
정답이 어떻게 곱하래? 얼마?
8.
8.
8. 자, 이해 안 가는 거 지금 물어봐.
8.
이해된 사람 빨리 풀어.
저 7번 경우는 보면 이게 수학 되게 잘하네.
어? 이해 안 되는 지금 물어봐. 헷갈린다. 아, 선생님 나는 99.99999% 이해됐어요. 이해 안 됐어! 이해 안 됐어. 네? 해. 빨리. 그럼 그래프 하시고 나중에 그래프를 안 그리더라도 지금 이해하면서 그려보셔야 됩니다.
6분밖에 안 남았는데? 아씨.
6분? 자, 풀이하는데 3분. 자, 보세요.
네.
응. 야들아, 점근선 나와야지. 3 들어가면 빵 돼야지.
네네네.
네.
그러면 3 들어가면 빵 되니까 3 플러스 A가 빵 돼야 되나?
네.
네.
A가 얼마인가?
마삼.
3. 이거 2지.
네.
네.
뭐야, 자꾸.
이거 좀 수업하는데.
자, 이거 2지.
중간에 없어.
네.
여기가 뭐야?
2.
끝났지?
네.
오, 뭐야?
저건 발로 푸는 거고, 잘 봐. 점근선 나와 있지, 얘들아.
네.
점근선 나와 있으니까 우리 분자 몰라서 K라고 둘게.
네.
2 들어가면 빵 돼야지.
네.
그 다음에 더하기 3 돼야 되지.
네.
Y 점근선.
네.
여기까지 따라왔어?
네.
2 들어가면 점근선 빵 돼야 되니까 이렇게 닫고, 그 다음에 3 여기 달렸다?
네. 네.
네.
근데 뭐 지난대?
3,1.
3,2 지나야 되는데 점근선이 x는 2고 y는 3인데 3,2를 지나는 유리함수를 구하랬잖아.
네.
지난다. 뭐 할 수 있다?
A.
대입.
마이너스 2.
자, 3 들어가면 얼마야?
K는 마이너스
3 빼기 2니까 얼마야?
1.
1. 1분의 k죠. 그냥 k네.
네.
더하기 3이니까 y 1 나오는데 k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인 거지. 이렇게.
네.
맞죠?
네.
자, 그러면요. y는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지. 플러스 3인데 x 마이너스 2분의 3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네.
자, 그럼 y는 x 마이너스 2 쓰고, 자, 3x지.
네.
마이너스 6이지. 마이너스 8이지. ABC 나왔어?
네.
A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B는 얼마야? X의 계수 3. C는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하고 끝나면 되지.
네.
자, 여기 나왔네. 자, 정의역치공 나왔어?
네.
야, 이거를 등호를 빼면 뭐가 되는 거야? 점, 근, 선이 되는 거지. 점근선이 X는 2고 Y는 얼마 되는 거야? 4 되는 거지, 그치? 자, 네?
마이너스 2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2? 오. 자,
예리한데.
잘생겼는데.
봐봐. Y는 요거를 얘는 A, B, C 아니지?
네.
그 두 개밖에 없지?
네.
얘는 그냥 까도 돼. 마이너스 A 들어가면 빵 되지?
네.
네.
마이너스 A 들어가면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7이지?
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더하기 B지?
네.
A가 얼마야?
4 2 2.
2.
2지. 부호 바꿔야지?
네.
B는 얼마야?
4.
B는 4지. 그 얘로 만들어 보면 이해 안 가는 사람 봐봐. X 플러스 2여야지 마이너스 2가 들어가서 빵 되잖아. 그치?
네.
그 다음에 플러스 4가 돼야 되지.
네.
그러면 A는 2고 B는 4고 끝났지.
네.
네.
정근선만 보고 하면 안 돼요?
점근선 보고 하면 되죠. 끝났지. 나는 봐봐, 너네가 이랬으면 좋겠어. 나중에 이제 연습이 잘 되면 이런 거 봤을 때 빨리 끝나지, 이런 거는. 그리고 이런 것도 통분을 할 건데, 이런 문제에서 보통 C까지 주는 경우도 있고, C까지 만약 안 줬으면 이런 문제에서 여기를 보고 그냥 바로 했으면 좋겠어 라는 거야. 바로 할 수 있겠죠? 연습하면은. 자, 이해 안 되는 거 지금 물어봐. 이해된 사람 빨리 풀고.
선생님, 지금도 더우세요?
네. 지금?
네.
아니요. 반팔 입었잖아.
저 너무 추워요.
그래서. 견뎌.